단 한 번만이라도.
어제도 오늘도 네모난 새장 속에 갇혀서 왜 이러고 사는지 참 알쏭달쏭해. 삐뚤어질 거야, 삐딱해질 거야, 뭔가 보여줄 거야, 난 달라질 거야.
골라봐.
지겨운 건 그만, 잔소리도 그만, 내가 좋은 내 모습은 유별나서 미움받는다 해도 미운 오리 새끼 반전을 꿈꾼다. 날개를 펼쳐 날아오른다. 할 말은 할 거야. 최대한 멋지게 이렇게 나야. 조금 달라도 돼, 조금 틀려도 돼. 난 나대로 살 거야. 나 원래 생긴 대로. 내가 뭐 어때서 잘하고 있어. 난, 난 나야. 다른 건 틀린 거라고 쉽게 쉽게 말하지. 미운 오리 새끼 반전을 꿈꾼다. 날개를 펼쳐 날아오른다. 할 말은 할 거야. 최대한 멋지게 이제부터 다를 거야. 내 반전이야, 내 맘이야.
우리 인하분교와 자매 결연을 맺고 이렇게 알찬 문화 교류 프로그램을 준비해 주신 희망고등학교 학생 여러분들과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희망고의 Orange Marmalade 밴드, 정말 멋진 공연으로 시작을 열어주셨는데요. 근데 궁금해지네요. 왜 밴드 이름이 오렌지 마말레이드인가요? 리더 정재민 군?
리더는 저지만 밴드 이름은 보컬인 마리가 지었습니다.
어, 오렌지를 먹을 때 보통 껍질은 먹지 않고 버리잖아요. 근데 오렌지 마말레이드를 만들 땐 꼭 껍질을 넣거든요. 잘게 썰어서요. 그럼 아삭하게 씹히면서 새콤한 맛을 낸대요. 쓰레기통에 버려질 운명이었던 오렌지 껍질조차도 오렌지 마말레이드에선 제맛을 내는데 꼭 필요한 거예요. 너는 다르니까 싫다고 버려지지 않아요. 우리 밴드는 그런 밴드면 어떨까 해서요. 다르다는 이유로 더 이상 밀쳐내지 않고 오렌지 껍질처럼 쓸모없다고 외면받아왔던 것들에도 자리를 내주고 함께 어울려서 담아낼 수 있는 마말레이드 같은 음악을 하면 어떨까 하고.
내일도 재밌는 프로그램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 이틀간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참석해 주세요.